그때여 곽씨 부인은 산후 손대 없어 찬물로 빨래하기 웬간일에 과로를 하여노니 뜻밖의 산후별증이 일어나 사대 삭신 6천마디 아니 아픈 데가 전혀 없구나. 아무리 생각해도 살 길이 없는지라 가군득 손길을 잡고 유언하고 죽든지라. 여보시오 가구님, 내 평생 먹은 마음 안 못 보신 가장님을 해로 백년 봉양다가 불행망세 당하온면 조주공장삭 마친 후업 뒤를 쫓아 죽자더니 천명의 예쁜 인각
어이, 좋지.
인연 그천든지 하릴 없이 죽게가 되니 눈을 감고 이 간벽 아버둔 우리 가장 어느 일량 지어준 묘조석 콩대뛰략 허리 사고 묻힌 혈혈단신 의태걸곳 전혀 없어. 집행막대 흩어짓고 더듬더듬 다니시다. 구렁에도 더락 지고 도를 제한도 목저석 신세자탄 우는 모양 내 눈으로 본 듯 더욱 기아를 못 이어 가가분전 단지신벽 밥 좀 주오 슬픈 소리 귀에 쟁쟁 들리난 듯 나 죽은
아, 얼쑤, 좋지. 아, 얼쑤,
본백인들 잠바이 듣고 보리 명산대찰 신공들역 42후 낳은 자식 첫 한 번도 못 먹이고 얼굴도 채 모르고 죽단 말이 웬 말이야.
좋지. 좋지.
이 저희를 생각하면 멀고 먼 황천길을 눈물겨워 이간역 앞길이 막혀서 어이 갈거나
좋지. 아, 좋지.
여보시오 가군님, 큰돈 밝히더니 정친하게 지냈으니 이 자식을 안고 가서 젖 좀 먹여 달라 하면 괄세하니 호리다. 이 자식이 죽지 않고 제발로 걸걸을랑 앞을 세워 길을 물어 내 묘담풀 찾아와요.
얼쓰고 좋지. 좋지.
아가 이 무덤이 내 보친 분묘로다.
좋지.
가라 저
아, 얼쓰고.
모녀 상례를 하게 할 말은 무하나 숨이 가빠서 못 알겠소. 아차차 늦었소. 저 아이 이름일랑 청기라고 불러주오.
좋지.
저주랴 지은 굴레 오색 비단 금자바곡 진옥판 홍사수실 진주드림 부전나라 실에 안 묻었으니 그것도 씌워주오.
얼쓰고.
나라에서 상사하신 그라크 은도란 분 수복강령 태평안락 양편의 사격기록
얼쓰고.
운동전 교불 조금씩 끊어 타란 넣었은지
얼쓰고.
그것도 채워주고 낯지드 녹지환이 손에 저그가 못지록 동안은 넣었으니 그것도 지워주오.
얼쓰고.
한숨 쉬고 돌아누워 어린 자식을 끌어다 나왔을 대고 문지르며 아이고 내 새끼야, 천지도
좋지. 얼쓰고.
무심하고 귀신도 야속하구나.
좋지.
네가 진즉 삼기거나 내가 조금 더 살거나 나참 나 죽으니 가이었낸 봉천 지통을 놀로하여 품게 되니 죽난 놈이 산 자식이 생사한 듯 무삼재냐.
좋지. 좋지. 아, 얼쑤.
내 젖 박죽 많이 먹어라. 손길을 스르르 놓고 한숨 개워 부는 바람 삽삽이 풍되어 불고 분불 맺어 원한 데는 소속 새우 되어서라.
아, 얼쓰고. 좋지.
피계질 두세 번 득 숨이 덜컥
좋지.
지는구나.